임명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의 교회 개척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교회 개척의 사명을 받은 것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쯤이었습니다. 그때 제 개인적인 다른 문제가 있어서 제가 작정 기도를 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개척하라, 그것이 너의 사명이다 라고 어, 말씀하셔서 굉장히 당혹스럽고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개척의 문제를 두고 기-, 작정 기도한 것이 아니라 다른 문제 때문에 작정 기도하던 중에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가 싶어서 고민하면서 그럼 작정 기도를 하면서 이 문제도 같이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한테 지금 교회 개척의 사명을 주신 게 맞습니까? 저는 그것에 대해서 고민해보지 않았는데요. 하나님 분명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더, 어, 기도하게 된 것이죠. 이 문제를 붙들고. 그리고 하나님에게 하나님, 그, 과연 하나님이 교회를 개척하라고 말씀하셨다면 제가 교회 개척에 대한 사명과 비전을 주셔야 될 텐데 저는 어떤 목회와 어떤 비전을 가지고 교회를 개척하고 또한 목회를 해나가야 될지 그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달라고 하나님께 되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가 떨기나무 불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 자신의 신을 벗는 그 말씀을 주시면서 이것이 너의 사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한 번 더 분명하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아, 그러자마자 이제 모든 문제가 하나님에게 묻는 단계를 지나서 저의 결심의 단계로 접어들게 된 것이죠. 교회 개척에 관해서 처음부터 생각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전히 당황스럽고 또 식구들에게도 한 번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두고 몇 달 며칠, 어, 숙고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정말 이것이 맞습니까? 라고 한 번 더 하나님께 진지하게 되물었는데 하나님께서 답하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답하시지 않는 것이 어떤 문제가 있어서 답을 하는 것이 아니, 아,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제가 답을 알면서도 물으시니 답을 안 하시는 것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때부터 이제 저에게 모든 문제가 넘어오게 된 것이죠. 저의 결심과 저의 의지가, 의지의 문제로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제가 오늘 교회 개척의 이야기를 드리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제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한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교회를 십팔 년 동안 부교역자 사역을 했었고, 어, 작년까지 일곱 교회를 섬겼더라고요. 어, 그런데 제가 사역 초기, 그러니까 교육전도사 사역을 시작하면서 제가 세운 원칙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 사역서, 사역을 하기 위해 이력서를 내고 교회 또 담임 목사님과 아니면 당회원들과 함께 면접을 보고 또 이제 조, 조정과 협의 과정을 거친 이후에 이제 사역을 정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때 사역 초기에 정한 원칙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어, 많은 곳에 이력서를 내고 또 면접을 보고 또 조건에 맞는 조정이나 협의를 거치면서 그 사역지를 정하게 되는데, 아, 나는 어느 곳이든지 어떤 교회이든지 뭐, 누구든지 먼저 아, 교회에서 사역을 같이 합시다 라고 말씀하시면 아, no라고 대답하지 않고 무조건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그 교회에 사역하기로 원칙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이 원칙을 깨뜨리지 않고 그동안 계속 사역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역 이력서를 내고 또 면접을 보고 또 조정과 협의를 하고 난 이후에 교회 측에서 아, 같이 사역하면 좋겠다, 어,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 라고 물어보시면 아, 예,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어, 그 자리에서 그렇게 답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마지막 사역지에서 이런 원칙이 이제 무너지기, 변화가 되기, 이런 원칙에 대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곳이든지 먼저 와서 같이 사역하자라고 말씀하시면 그 교회를 갔었고, 그 교회에서 특별한 사인이 있을 때까지는 사역을 계속 그 교회에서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사역했던 곳에서 어떠한 일이 있어서 제가 아, 그런 원칙을 깨트리는 것은 아닌데, 아, 이제는 내가 결심하고 결정해야 하는 단계가 온 것이다. 그런 단계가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 어느 곳에서든지 열심히 사역하는 것은, 어, 당연하지만 어떤 시기, 어떤 시점, 그리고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에 내가 스스로 결심하고 결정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물론 어느 곳에서든지 사역하자라고 하면 그곳에서 사역하겠지만 어느 시점과 어느 시기가 되어서 나의 결정을 필요로 할 때 상황과 형편을 보고 스스로 결정해야 되구나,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결심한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라고 결심한 것입니다. 때마침 그때, 어, 결혼도 했었고 아이도 어리지만 연년생으로 아이가 둘 태어나면서 아, 이제 어떤 운명이나 어떤 그런 상황을 마냥 어떤 것에다가 일어나는 환경에다가 맡기지만 말고 스스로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결심하고 결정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어, 결심하고 결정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와서 뒤돌아보니 하나님께서 미리 이렇게 포석으로 깔아두신 일들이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어, 교회를 개척하고 난 이후에, 그렇게 결심하고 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 어떤 결정과 결심의 기로에 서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이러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목사님, 이러한 문제가 있고 이러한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제가 어떻게 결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고민을 털어놓는 경우가 종종 있었고, 이제 그럴 때마다 나 역시 이전에 저의 사역의 삶을 돌아보면서 나는 그때 어떻게 했었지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사역, 아, 마지막은 아니죠. 이제 교회 개척하기 이전에 마지막 사역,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마지막 사역지에서 일어났던 그런 일들이 저의 태도를 바꾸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태도를 바꿔준 것은 하나님께서 교회 개척을 결심하도록 그러한 상황에 미리 포석하여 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뒤늦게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저의 개척 이야기를 먼저 하기 이전에 저한테 일어났던 두 가지 일 중에 한 가지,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결심하게 하고 상황과 처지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결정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오늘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그때 이천십오 년 교회 개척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두 가지 이야기 중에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